오늘 그 곰팡이를 좀 치워야겠네. 그냥 신문지 일단 치면 좀 더 낫겠지. 좀비 피해 발생 뭐 이런 거 있었고, 재난 재해 대피소, 블루가드 화이트 시티 1번가. 뭐 좀비 피해가 발생했다고? 아, 재난 재해 대피소, 그러니까 그 블루가드로 가면 된다는 뜻이지? 반응이 한 발짝 느린 것 같다. 어쨌든 일단 뭘 챙겨야 될까? 뭐 필요한 건 챙기고 빨리 가야겠다. 우리 집 가보. 그 다음에 책장 챙기고 있나? 서재 이런 거 필요 없어. 아, 이걸 안 챙길 뻔했네. 나 내 침대 없으면 잠 못 자. 이런 갑옷 필요 없지. 나는 푸른색 난초 하나면 돼. 현장으로 가자. 이래서 침대를 챙겨왔지. 파, 이게 안 되네. 튀어, 튀어, 튀어. 일단 최대한 외곽으로 튀자. 오, 청정구역. 여기가 화이트 시티일 리는 없고 여기는 강제 노역이지. 이거 뒤뜰로 진입하는 성공했다. <laughs> 비밀번호가 제일 가까이 있는 거 누르면 되겠다. 야, 안전해 보이네. 몇 년 여기서 살 수 있겠다. 오, 신비한 힘이 있어서 그런지 물도 빨리 퍼지네. 그래서 난 뭘 하면 되지? 갑옷, 갑옷. 여기 아무도 안 왔나? 생물이는 연마을로 갔고, 연마을에는 안 퍼졌을 거야 아마. 그럼 방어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볼까? 밖에 나갔을 때 유리 같은 거 있는 거면 이거 방어 시스템 있는 거 같은데. 저거는 어떻게 못할 것 같은데. 아, 어그로 느낄 수 있겠다. 이쪽으로 오게끔 유도한 다음에 근처 방어 시스템이 또 있을 거야. 이거.
야, 비밀번호 좀 맞춰놓자. 일단 밑에 걸 끊어놓고, 여기, 맨 위에 거. 밑에 용암 효과가 있었나 보네. 그러면 그거 써보러 가자. 저항 시스템, 크리스탈 필요. 근데 이 크리스탈이 도난당했나? 근데 애초에 크리스탈이 없어갖고 필요하다고 하는 거지? 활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야, 보드. 일단 마법까지 챙겨놨지? 일단 이 도자기 우리 집 가보 좀 설치. 완전하게 잘 있겠지 뭐. 이거. 오, 효과 좋다. 더블 배럴 잠깐. 일단 닫아, 일단 닫아. 위에는 뭐가 있지? 생명 말살 장치. 두 명 이상의 <clears throat> 두 명 이상의 개체 필요. 근데 밖에 보란다고 진짜 밖에 나간 건 아니지, 저거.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clears throat> 1번 친구가 오게 되었어요. 1본 친구 말고요. 그 리크래프트라는 아주 옛날 컨텐츠가 있었거든요. 컨텐츠 때, 맨 첫 번째로 같이 했다고 해서 1번 친구, 2번 친구, 3번 친구 이런 식으로 불렀거든요.
와, 와, 와. TNT 대포를 보여주마. TNT 블록 설치를 잘못했어. 이거 어떡하냐? 보수를 하자, 보수를. 이거 하나 남은 전투. 어. 또 터졌다. 계속 쏘면 <coughs> 과부하가 걸려요. 야, 다 터졌네. 불러봅시다. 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러면 약재조로 합시다. 어갑이 이상한데. <coughs> 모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쳐나가는 거죠. 이거 못 비우나 벽을? 여기면 이거 아예 엔딩이거든요. 내가 열심히 만든 이 장치를 발견해서 넘어갈 수도 있고.
이거랑 <clears throat> 끝. 배신 엔딩. 아, 이게 진짜 엔딩이지. 원래대로 갑시다. 에, 뭐하니? 나가면 죽지 않을까? 야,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별꼴이야. <coughs> 아, 이건 본능이야, 이건 본능이야. <laughs> 이건 본능이야, 미안해. 미안해, 이건 본능이야. 이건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냥 침대가 있는데 쓰지 못해. 침대가 여기 있잖아. 여기 침대가 있잖아. 여기 침대가. 어디로 간 거야 도대체? 네더하트가 없네. 이렇게 해도 이상한 포션 나오나? 그냥 오니면 나의 포션이었어. 모든 포션이 그 네더하트로 시작하는 게 아니었구나. 투척 나의 포션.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는 자가 임자다.
<laughs> 아, 까비. 아이고, 여기 활이 있었구나. 그냥 오리면 안 되지? <coughs> 마지막 할 말 있나? 엔딩 골라, 엔딩. <coughs> 네더로 이주할 건지, 생명 말살 장치를 사용할 건지. 음, 음. 음, 음. 생명 말살 장치를 사용할 건지 골라. 어, 저 좀비야 다 됐다. 미안해, 어쩔 수 없는 본능이었어. <laughs> 음, 음, 음. 미안해, 본능이야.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이건 본능이니까. <laughs> 그렇게 죽이고 싶게 있어. <laughs> 아, 이건 어쩔 수 없거든. 인간의 본능. <laughs> 인간의 본능 어떻게 하니까. 이것도 본능. <laughs> 아, 인간의 본능. 음, 야, 엔딩 골라야지, 엔딩. 엔딩 골라야지.
간다, 간다, 간다! 어? 사막 엔딩, 사막 엔딩. 여기를 간다고. 마지막 엔딩. 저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밟는다고?